안녕하세요. 뷰티 크리에이터 라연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디블랑 스윗하트 틴트 스틱인데요. 이 제품은요, 틴트, 립밤, 그리고 립스틱 효과가 three in one 반전 틴트 립밤으로 개인의 입술 온도와 pH에 반응하여 나만의 핑크 컬러를 가질 수 있다는 게 장점인 제품이에요. 그뿐만 아니라 묻어나거나 지워지지 않고 컬러 유지가 가능하며 하루 종일 가는 지속력이 또 하나의 장점인데요. 자연 유래 성분인 코코넛 오일, 마카다미아넛 오일, 해바라기씨 오일, 쉐어버터가 다량 함유가 되어 있어서 입술에 부드럽게 밀착이 돼서 고보습 효과와 유해 성분인 파라벤, 광물성 오일, 동물성 오일이 없어 안심이 되는 러블리한 틴트 스틱인데요. 제가 한번 발라볼게요. 보이시나요? 이 핑크 컬러? 이게 제 입술 온도와 pH가 반응해서 나타난 저만의 입술 컬러인데요. 촉촉하고 발색력도 좋고 그리고 은은한 코코넛 향까지 나는 것 같아요. 틴트의 착색력과 립스틱의 발색력, 립밤의 보습력까지 모두를 하나에 담은 three in one 틴트 스틱입니다. 이 제품 여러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뷰티 크리에이터 라연이었습니다.